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왕들의 일생 고국천왕 편입니다. 자, 고국천왕 이름은 남무이고 둘째 아들이에요.
신대왕의
첫째 아들하고 이제 셋째 아들이 뭐 옛날 사람들 뭐 이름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거시기한 이름입니다. 발기라고 해가지고. 아무튼 첫째 발기가 용멸하다고 하는 이유로 이 남무가 뒤를 이어서 태자가 되고 이제 그 왕위를 승계를 합니다.
신대왕의 신대왕의
이 고남무의 경우가 힘이 굉장히 세고 그리고 판단력이 좋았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이 이 힘이 세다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은 당시 이제 고구려 사람들은 이제 큰 솥 있지 않습니까? 그 가마솥. 왜 그 시대극 이런 거 보면은 옛날 한 5, 60년대를 이제 다룬 시대극을 보면은 그 왜 그 부엌에 그 큰 가마솥이 이렇게 딸려 있는 게 나오는데, 그러니까 그런 가마솥을 이 고국천왕이 이제 번쩍번쩍 이제 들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그게 얼마나 무쇠덩어리였겠습니까? 이제 그거를 번쩍번쩍 이제 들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 얼마나 이게 힘이 센 장사였을지는 이제 뭐 불보듯 뻔한 것이고, 그래서 이제 남무 태자가 죽고 나서 이제 보위에 올라서 고국천왕이 됩니다.
신대왕이
자, 그런데 이제 동생이 왕이 올랐어요. 그러면 그 첫째는 뭐 어떡합니까? 뭐 이대로 뭐 그 자기 왕위를 뭐 그 뺏기는 걸 가만히 보고 있을 사람이 몇이나 돼요. 당연히 이 발기도 이제 고국 천황한테 이제 대항을 합니다. 이게 왕위 계승 다툼이 그래서 벌어져요. 뭐 사서에서는 뭐 삼국사기 같은 경우에서는 이 발기 왕자가 그 요동 태수 공손강에게 이제 3만 군사를 이제 빌려가지고 뭐 대적을 했다 그러는데, 그러면 이 고국 천황이 이게 연대상 이게 맞지가 않아요. 아마 그래서 그 공손강의 이제 아버지였던 뭐 공손도라든지 이제 뭐 그런 사람의 이름을 그 공손강으로 이제 잘못 그 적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. 자, 아무튼 그런데 결국 이 발기 왕자가 고국천왕 세력한테 패배를 하죠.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그 비류수 쪽에 이제 터를 잡고 거기서 그냥 쭉 살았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고국천왕 이제 왕위도 이제 좀 기반이 좀 탄탄해지나 싶었는데 그 왕비족이라고 하죠. 아무튼 그 왕비족의 어비류하고 좌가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또 난을 일으키, 이제 맨 처음부터 이렇게 이 사람들이 난을 일으키려고 했던 건 아니고, 이 사람들이 이제 워낙 이제 왕비족이라고 횡포와 전횡을 이렇게 남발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왕 입장에서는 어때요? 백성들의 지지를 얻으려면은 그들을 제재를 해야 되겠죠. 그러면은 자기들을 제재를 한다는 거는 자기들의 그 이권이 어떻게 보면 없어진다는 건데, 그거를 뭐 가만히 당할 사람이 이제 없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결국 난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. 근데 결과는 고국천왕이 이겨요 또. 그래서 어비류와 좌가려의 난은 이렇게 평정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후한의 요동태수 등이 이제 또 후한의 태수가 이제 또 고구려를 침공해 들어오니까 또 이게 고국 천황도 이제 여기 맞서서 싸워야 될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그 선대 왕들이 이제 싸웠던 그 좌원에서 다시 이제 고구려군과 이제 중국군이 이제 맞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고구려군 이제 막 이겨요 또. 그러니까 이게 2차 자원 전투죠. 이렇게 해서 국방도 이렇게 튼튼히 하는 업적이 있는데, 이 고국 천황의 이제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한다면은 인재를 이제 추천받는 그런 법을 마련을 하고, 그리고 오부 그 귀족층을 이제 각 방위별로 이제 편제를 합니다. 뭐 그 남부, 뭐 중부, 뭐 서부, 동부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국토 방위를 위해서는 그 편이 더 유용하겠죠. 그래서 그 오부 귀족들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재편을 하고, 그리고 인재를 이제 추천을 받는데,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사람이 을파소입니다. 을파소. 이 을파소가 아주 중요한 인물이에요. 왜냐면 이 사람의 건의로 인해서 이제 고국천왕이 이제 그 고국천왕 최대의 업적을 이렇게 세웁니다. 진대법이라고 하는 백성 구휼책을 펴요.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지금 이제 정부가 하고 있는 무슨 저금리 대출 그 비슷한 건데, 한마디로 춘궁기에 이제 곡식을 빌려주고 그 이자를 굉장히 싸게 이제 쳐가지고 다시 받는 그런 방식이에요. 그리고 이 진대법으로 인해서 고국천왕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을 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의 큰 효과를 얻습니다. 왕권 강화. 왜냐? 당시 이제 백성들은 이제 살기가 빡빡해지고 어려우면은 살려면은 어쩔 수 없이 그 귀족들의 노비를 자청해야 되는데, 당시 노비가 국민으로 대우를 받지 못합니다. 그 재산으로 이제 분류가 되지. 그러니까는 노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귀족들은 재산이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귀족들이 파워가 커지겠죠. 그런데 그 전에 이렇게 정부에서 이 나라 쌀로 백성들을 구휼해주면은 백성들은 굳이 귀족들의 노비로 들어갈 필요가 없죠. 따라서 나라의 평민들이 이제 늘어나면은 이제 뭐 세금 같은 경우도 이제 국가 재정도 빵빵해지는 것이고, 이제 귀족들은 또 노비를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으니까 귀족들이 힘이 커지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좀 왕권 강화 쪽으로 연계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이제 고구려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반석 위에 이제 올려놓은 이 고국 천황도 결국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죽게 되는데, 이 고국 천황한테는 그 왕후 우씨가 있었어요. 그 왕후 우씨가 아주 건재하게 살아 있었습니다. 그 고국 천황이 이제 죽을 때. 그리고 이제 고국 천황의 아우인 연우가 고국 천황의 이제 뒤를 이어서 임금이 되는데, 그 임금이 바로 산상왕이에요. 그리고 산상왕은 그 당시 이제 법도 중에 하나였던 형사 취수제를 이제 택해서 그 형의 아내였던 왕후 우씨를 자기의 정실 이제 왕후로 다시 맞아들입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산상왕이 이 우씨 때문에 좀 골치가 썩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이제 다음 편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뿅.